자, 반갑습니다. 주식하는 아빠와 아들, 주식부자의 아들입니다. 금일 코스피 지수가 오천을 돌파하였습니다. 하지만 수급이 대형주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 테마로 몰리면서 영상에 설명드렸던 종목들은 상승이 나오고 바로 밀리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. 그래도 오늘 또 괜찮은 종목 잘 추려왔으니까 같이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볼 종목은 세아베스틸 지주입니다. 이 친구 최근에 말씀드렸었고 지속적인 상승을 먹고 있는 친구입니다. 없으신 분들 위해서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재료부터 한번 보시면 이 세아베스틸 지주가 반덤핑 효과 그리고 미국의 에스에스티 공장 가동으로 성장 및 실적 개선 기대감이 반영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우주항공산업의 수혜도 받고 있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시면 분차트 현재 이십일선 근접해 있는 모습이고 프로그램은 매도세였습니다. 하지만 삼 일간 개인의 매수세 그리고 최근 지속적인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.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 현재 오일선 타고 지속적으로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단에 많은 양의 양봉이 보이고 현재 오일선 이탈하지 않고 오늘 또 살짝 밀리면서 오일선에 근접해 있으니까 이 친구가 내일 오일선 올라오면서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. 그러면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내일 이렇게 양봉 지지 않하고 밑으로 밀려버린다. 그러면 조정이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만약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오일선 이탈할 때까지는 지속 보유도 한번 가능해 보입니다. 자, 두 번째 스피어입니다. 이 친구도 우주 항공 관련 테마인데 재료부터 한번 보시면 이 스피어가 자회사 스피어 니켈 코발트의 주식을 오백만 주 취득 결정 공시가 나왔습니다. 이 니켈이 우주항공에 사용이 되는 금속 재료인데 이 니켈 공장의 주식을 취득하면서 우주항공 산업 분야 성장 및 실적 개선 기대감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보시면 현재 분차트 이십일선 근접해 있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최근 뭐 개인 그리고 외인 오늘 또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친구도 최근에 말씀을 드려서 급등을 먹었던 친구이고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도 오일선, 십일선, 이평선 이탈하지 않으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아래꼬리 달아주면서 오일선을 양봉으로 지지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내일 오일선 올라오면서 또 양봉을 한번 띄워준다. 그럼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내일 이렇게 양봉 안 띄우고 밑으로 밀려버린다. 그러면 이십일선 지지하는지 봐야 되니까 이 친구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하고 이렇게 밑으로 밀려버리면 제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구영테크입니다. 이 친구는 자동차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 테마인데 재료를 한번 보시면 이 구영테크가 현대 기아차의 핵심 구동 구조부품 일 차 공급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최근 이 현대가 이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발표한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 사업에 이 구영테크가 수혜 기대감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시면 분차트 이십일선 밑에서 놀다가 살짝 꺾어 올리면서 현재 이십일선 위에서 양봉으로 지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고 오늘 개인 그리고 삼 일간 외인 최근 기간의 매수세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. 차트 한번 보시면 하단에 거래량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바짝 말라가지고 거래량 조정은 다 받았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위에 보시면 이 친구 오늘 십일선까지 내려갔다가 아래 꼬리 달면서 살짝 끌어올려가지고 오일선 근접해서 양봉으로 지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래 꼬리 단 모습은 힘을 써서 끌어올린 모습이다. 나는 여기서 바로 올라갈 거야 하는 모습이라고 영상에서 제가 늘 말씀을 드렸고, 또 분차트 자리 좋고 수급 좋으니까 이 친구 내일 뭐 십일선, 오일선 옆으로 살짝 오면서 또 양봉을 띄워준다. 그럼 한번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내일 만약 양봉을 안 띄우고 밑으로 밀리면서 십일선을 이탈해버린다. 그러면 또 조정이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보너스 종목입니다. 후성입니다. 오늘 제가 영상 초반에 이차전지 관련 테마에 수급이 들어왔다고 했는데 이 후성도 이차전지 관련 테마입니다. 재료부터 한번 보시면 이차전지 반등 시동, 저점 다지고 모멘텀 재점화라고 합니다. 뭐 간단하게 이차전지가 로봇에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소식에 수혜 기대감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 후성 오늘 뭐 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차트를 조금 크게 한번 보시면 이 친구 상승이 쭉 나오다가 조정을 굉장히 지루하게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십일선 밑에서 노는 걸 볼 수 있는데 오늘 거래량이 어느 정도 들어오면서 이십일선 위로 올라와 준 걸 볼 수 있습니다. 또 여기 보시면 분차트 현재 상승 추세 그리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고 또 오늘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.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친구 분차트 자리 좋고 수급도 좋으니까 뭐 내일 이십일선, 오일선, 십일선 다 옆으로 올라오면서 이 친구가 내일 또 양봉을 띄워준다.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내일 이렇게 양봉 안 띄우고 밑으로 밀리면서 이평선을 이탈을 해버린다. 그러면 또 지루해질 수 있으니까 이 친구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도 딱 세 종목의 보너스 종목 한번 봤습니다. 오늘같이 시장이 조용한 날에는 차분하게 욕심 내려놓고 관망하면서 하루 정도 쉬어가는 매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날씨 많이 추워졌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 주식부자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기 누르시면 저희 주식부자 밴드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영상을 볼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밴드를 참고하셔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한 주가 다 갔는데 오늘도 고생하셨고 남은 내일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주말에 또 좋은 급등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